이야, 씨. 이야, 대물 갈겨. 아. 한 마리도 없죠? 잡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계곡으로 캠핑 왔습니다. <laughs> 여기는 내산리라는 계곡이고요. 동막리에서 더 들어오면 내산리라는 계곡이 있어요. 이쪽으로 이제 캠핑하러 왔고, 캠핑하면서 이제 낚시하고 뭐 족대질도 하고 밤에 통발도 놓고 여러 가지 해볼 예정입니다. 자, 여기는 보개산 야영장이라고 하고요. 여기 보개산 쉼터라고 이제 식당하고 같이 붙어 있는 데고, 여기서 이렇게 텐트를 치고 캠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가족과 함께 왔고요. 자, 지금 근데 상류 쪽에서 공사를 해가지고 물이 약간 탁하네요. 왜 이렇게 공사를 하는지 모르겠네. <laughs> 자, 그럼 일단 텐트부터 치고 그리고 물고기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뿅! 여기서 파리 낚시를 한번 해볼 겁니다. 민물 전용, 뭐 피레미, 뭐 은어 그런 거 잡는 거거든요. 이거 어렸을 때 이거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자, 오늘은 이걸로 한번, 여기 갈겨니, 뭐 피레미, 뭐 쉬리, 돌고기 막 그런 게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재밌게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우석이가 이걸 그렇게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사왔어요. 자기도 하고 싶지? 자기하고 우석이하고 해 이거. <laughs> 자, 요거를 물살에 살살 흘려보내면은 요 파리들이 통통통통통통 튀면서 진짜 파리처럼 보이거든요, 물고기들한테는. 그럼 물고기가 이거를 파리인 줄 알고 팡 먹으면은 잡으면 됩니다. 아주 쉬워요. 물속이 많으니까 저 <laughs> 시원하지?
어, 차가워. 아니, 차가워. 어. 응?
오자마자 채연이 한 마리.
어디? 어?
있어.
진짜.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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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니, 있어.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어, 세 마리, 두 마리다. 진짜, 어, 두 마리야.
두 마리야? 오, <laughs> 오, 채연.
두 마리야. 아, 이렇게 잡히는 거야? 통, 통.
잠깐, 통.
어!
자, 물고 할게. 기다려. 딱 기다려.
어.
이게 지금 초등학이라서 그런가?
자, 살짝 들어.
아빠는 신났는데? 근데 재밌지? 늦게 그냥 잡힌 게?
손으로 투두두둑 그러지 않아?
이거
자, 여러분, 갈견이. 우리 채인이도 잡는 갈견이. <laughs> 자, 이제 저기다가 물살에다가 자,
가슴 흘려보는 감았다 풀었다 해야 돼. 어떻게 할까?
살짝 감았다 풀었다 하면 돼. 통발 던져놨네, 누가.
뭐야 이거? 썩었어.
이거라 가져와봐. 근데 그거 남의 거잖아. 우와, 이거 뭐야?
너 조심해.
아유, 이거 오래됐나 보다.
한 마리 썩었어. 썩었대.
우와, 미꾸라지 봐.
개구리도 있다.
미꾸라지도 죽고 많이 죽은 거야. 아, 이게 줄이 끊어졌네.
살려줘.
비 와가지고, 여러분, 비가 와가지고 어디서 떠내려온 것 같아요. 이 줄이 끊어져 있어요. 얘네는 다 살려줄게요. 이거 어차피 새통발이거든요. 줄 끊어진 거 보니까 새통발이야. 개구리도 있어. 미끼도 없어요. 미끼도 없고, 일단 이거 끊어져 가지고 요거는 수거해 갈게요. 이런 거 있어. 아유, 씨.
뭐야? 개구리.
왜 개구리가 잡히냐? 옴개구리들.
응.
헐. 헐. 아이.
개구리.
개구리 죽은 거 같아.
어?
피레미들.
얘네 놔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얘 피레미야 갈견이야?
모르겠어. 이 새끼들이야.
피레미네, 피레미.
아빠가 놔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어. 걔네 두 마리만 넣을 수도 괜찮아.
할 거 없잖아.
응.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진짜? 오!
두 마리 거 아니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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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오! <laughs> 천천히 감아.
내 건 안 잡혀.
잡혀 한번 잡.
넌 아까 두 마리 한꺼번에 잡은 게 운때 끝인가 봐. <laughs> 오, 야, 우석아 일로.
태연아, 잡은 게 재밌어?
똑같은, 어?
잡은 게 재밌어?
어.
응.
잡으면은 무조건 재밌지. 어이, 저.
나 안 잡혀.
갈견이 못 잡힐 거야.
나도 움직여야 돼.
아, 잡힐 거야, 해봐.
얘는 좀 색깔이 틀리다. 방금 잡았는데 얘는 뭐지? 아, 얘는 피레미, 피레미네. 여러분, 얘는 피레미고 얘는 갈견이에요. 둘이 어떻게 똑같이 한다, 이 녀석. <laughs>
어, 잡혔어!
잡혔어? 오! <laughs> 오, 박채은.
뭐야?
낚시 고수. 오, 야, 피렘이다.
아, 잠깐만.
빠졌어?
어.
아!
아.
아, 대박. 다 와서 잡혔네, 그지?
어.
오, 야, 커. 왜 이렇게 커? 아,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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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아, 잠깐만.
커, 진짜 크다니까? 대물이야, 대물, 대물. 진짜 대물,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로, 진짜로. <laughs> 대물이니까. 진짜 커, 진짜. 오, 야, 야, 손맛이 끝내주는데, 이거? 뭐지? 이야, 발견이.
크다.
이야, 거봐, 크다 그랬잖아, 내가. 이야, <laughs> 대물!
어디다 붙였네. 응.
대물 발견이.
어, 진짜 크다.
<laughs> 오빠, 내가 크다 그랬잖아. 손맛이, 벌써 손맛이 틀렸어.
와.
이야, 씨. 이야, 대물 발견. 아!
어머. 어, 어디 갔어?
어졌어.
응. 빠졌어. 다시.
네, 그렇습니다. 대물 잡았어요. 아, 예. <laughs> 짜증나, 이씨. 아, 너무 방심했어.
음.
자, 여러분, 요렇게 <laughs> 견지낚시로 잠깐 해가지고 이렇게 잡았고요. 아, 씨, 아까 대물 갈견이를 잡았는데 <laughs> 여기서 떨어졌어요. 보셨죠? <laughs> 아까비. 요놈들은 저기 애기들 있던데, 옆에 그 캠핑 하시는 가족이 있는데 거기 애기들이 있어서 잠깐 보여주고, 예, 구경시켜주고 살려줄게요. 밥 먹기 전에 이거 통발 3개 가져왔거든요. 자, 미끼는 여기가 계곡이니까 최대한 오염이 안 되도록 생미끼로 할 거예요. 지렁이로. 여기서 떡밥하고 어분을 사용하면 안 되거든요. 계곡이니까 깨끗하게 하고 갈게요.
지렁이.
살아있던 거야.
뭐 나와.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지 많이 잡힌대요. 우리 구독자님이 알려주셨어.
자, 여러분, 통발 3개 지렁이 미꾸리에서 냅뒀고요. 이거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걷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내일 아침으로, 아니, 밥 먹어야지. 밥 먹으러 가자, 여러분. 고!
이게 본인이
어, 뭐야.
왜? 맛있겠어?
응?
어.
왜 그래?
왜 저러는 거야?
그러니까.
우, 졸 JMTG.
와. 응.
쭈꾸미 곱창, 쭈곱. 네. 자, 여러분, 짠. 아하.
파리낚시는 어디서 저거 산
곱창에다가
맛있지?
거야 이거는?
맛있다.
이거 너 저번 먹었잖아. 우리 집에서.
기억이 안 나.
오빠 이거 저번에 내가 사면 부른다 했잖아요.
고소해. <laughs> 숯불에다가 감자 좀 구웠거든요. 감자 한번 먹어볼게요. 아, 기가 막히게 맛있겠다. <laughs> 와, 이거 감자 이거 기가 막히네. 이게 약간 살짝 설익었는데 좀 더 끓여야 되나?
살짝만 끓이면 되겠다. 나가서 사 먹을 수도 없는 거고 거기서 먹어야 돼.
겁나게 뛰네. 사는 사람의 위치가.
안 돼, 안 돼. 기다려. 어!
야, 잠깐만.
아, 아니라니까.
사고 냈어요.
어. 말
잠깐만요.
괜찮아.
좀 들으라니까 좀.
이거 지금
진짜 이만큼 넣으려고 그런 게 아니고 쏟아졌어, 한꺼번에.
곱창 한번 먹어라.
와.
비쌀걸? 가서 먹을래?
생일도 챙겨줘야 돼?
응?
와.
일로 와봐.
아, 캠핑은 다 좋은데 치우는 게 너무 힘들어요. <laughs> 지금 빨리 치워야지. 자, 여러분, 다음날 아침이에요. 쟤네들은 핸드폰만 하고 있어요, 하루 종일. <laughs> 너네 다 찍고 있어, 박채은.
지금 저 눈을 떴어.
아침부터 핸드폰 하고 있어요. 혼내주세요, 여러분. 자, 지금 9시 한 반 정도 됐는데, 채니 엄마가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파리낚시에서 대물 갈견이 또 잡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통발 걷고 파리낚시 좀 하다가 철수하려고 합니다. 자, 일단 통발 걷으러 가시죠, 여러분. 고고! 뭐가 잡혔나? 잡혔나? 일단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야. 오, 뭔가 묵직한데? 묵직한데? 뭐야?
잡혔어?
오! 세 마리. 미유기, 미유기. <laughs> 여기서도 미유기가 나오네.
응.
미유기하고 미꾸라지 잡혔다.
응, 여기서 잡혔네?
오, 야, 미꾸라지 봐. <laughs> 잠깐 물 좀 받고. 미유기예요, 여러분. 미유기. 미유기. 오, 야, 야, 야. 이야. 자, 통발이 아직 두 개 더 남았으니까 가서 볼게요.
가져가?
어? <clears throat> 자, 올라가 보자.
없어?
여기 한 마리가 없어. 통발이 빵꾸났나? 아! 두 마리야. 옴개구리. 나와, 이놈 새끼들아. 나왔나?
이거 뭐야?
다 나왔어, 개구리?
벌레, 아빠 벌레 뭐야?
개구리 다 나왔어?
하나 나왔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얘 왜 안 움직이냐? 깜짝이야. 그래?
뭔가 상어 같은 느낌?
상어? 메기 알아, 메기?
아, 맞다. 메기 알아요. 메기 정도.
메기랑 비슷하게 생겼지?
네.
오!
메기는 정글에 사잖아요.
정글.
네.
<laughs>
좀 생긴 건 알고.
얘는 뭐게?
뱀장어?
뱀장어. 미꾸라지예요, 미꾸라지.
아, 미꾸라지. 근데 미꾸라지 실제로 보지 못해서.
진짜 못 봤어? 처음 보는 거야?
네.
신기하게 생겼지?
네.
만져볼래?
한 번만 줄게요. 어? 미끌미끌하다. 그래서 미꾸라지예요?
어. 미끌미끌해서 미꾸라지야. 이거 새꼬미꾸리 같은데 어쨌든 뭐 제가 가져갈 건 아니고 다 방생할 거예요. 방생할 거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이거 애기 보여줘. 들고 갈 수 있겠어?
네.
어?
아, 맞다.
<laughs> 저기 있는데?
저 동생 저기 밑에 있는데요. 혜연이가 금방 올라오네. 근데 왜 물이 엄청 엄청 많다고
무거워서 못 들고 가네. 들어줘야 되나 봐.
엄마도 엄마. 엄마도 엄마. 나 허리 아픈데. 아니야.
나 찍어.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뭐 캠핑하면서 낚시도, 파리낚시도 해보고 통발도 놔봤는데요. 그렇게 뭐 많이 잡지는 못했는데, 근데 너무 재밌네요. <laughs> 자, 오늘 잡은 거 미유기하고 이게 아마 새꼬미꾸리 같아요. 맞나 아닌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요 놈은 바로 살려줄게요. 히히, 귀요미들. 귀엽지?
응.
오성이가 살려줄래?
안 잡혀, 이거.
여기다 살려줘 보자. 여기다 놔보자. 여기다 놓으면은 도망가겠지?
오!
오, 야, 잘 간다. 오, 간다, 간다.
한 마리는 갔어.
우와, 미꾸라지는 없어졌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아, 거기 숨었구나.
어.
하하, 귀여워. 미유기가 진짜 귀여운 것 같아.
얘 상처 났다.
어디?
머리에.
머리에? 아니야, 원래 그래. 가라, 물살 따라.
오, 잘 가네.
오.
도롱뇽 같아.
<laughs> 아이고, 그만해 이제. 그만하라고. 아주 손맛 보더니 아주 그냥, 어? 와.
우와!
장어다 추락.
자, 여러분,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하루 보내시고요. 자, 모두 안녕. 방송 안녕해야지. 안녕.